안녕하세요. 양서현TV 양서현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를 해보려고 할 건데요. 어, 제가 유튜브를 쉰, 어, 쉬는 동안 새로운 게 하나, 좋은 소식. 어, 여러분한테는 안 좋은 소식. 근데 대부분 다 좋은 소식이기를 바라면서, 어, 방금 뭐가 나왔죠? 뭐가 나왔는지는 댓글로 남겨주시고 추측해보세요. 자, 그럼 새로운 컨텐츠 뭘까요? 자, 그럼 지금 방금 이게 힌트입니다. 자, 눈치챈 분 있겠, 있겠죠? <laughs> 자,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전에? 자, 지금 잠깐 해놓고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짜잔! 강아지예요. 여기는 둘째 사랑이에요. 어, 왜 둘째냐고요? 첫째가 있거든요, 또. 근데 첫째는 아빠를 좋아해서 지금 이, 아빠 의자 그거 뒤에 여기 있어요. 그래가지고 첫째는 나중에 시간 될 때 보여드리고. 자, 그래서 새로운 컨텐츠는 강아지와 저희 일상을 같이 만든, 이렇게 합쳐서 같이 만든 컨텐츠입니다. 자, 그럼 어, 먼저 자, 이름을 공개했었나요? 사랑아, 사랑아, 일로 와봐, 일로 와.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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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랑이, 어구. 자, 사랑이는 이, 이, 어, 올해연으로 네 살, 네 살, 네 살이고요. 사랑이에요. 세 살 사랑, 아니, 네 살이구나. 네 살 사랑입니다. 어, 이제 왜 첫째, 둘째냐 그 이유를 말해드릴 건데, 일단 첫째를 보여드리려고 이거 좀 말하는 건 그런데, 첫째를 좀 보여주고, 첫째 이름은 마음이에요. 나이는 똑같지만 어, 육 개월 차이에요. 육 개월 차이. 잠, 잠시만, 내가 한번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거 듣고 다시 카메라에 켜도록 할게요. 잠시 바이바이. 휴, 아, 안 되네. 슈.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뭐 하는지 다 들으셨나요? 제가 제대로 끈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 귀염둥이 사랑이는요. 왜 내 사이일까요? 저희가 만난 게 한 일 년 전이죠? 그런가? 아닌가? 한 육 개월 전? 아닌가? 그 정도에 만났던 것 같은데 그동안 어떻게 네 살이 됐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떻게 된 건지 말해드릴 건데 어, 저희 이모가 키우던 강아지예요. 그러니까 이모가 첫째를 입양하고 첫째가 심심해서 육 개월 있다가 둘째를 입양을 했어요. 아니 아니요. 키우는 입양이 입양이 입양이. 아, 잘못 말했어요 제가. 입양이 아니고 이렇게 이제 키우고요. 키웠고요. 이제 이제 컨텐츠를 어떻게 나갈지 오늘 설명을 드릴 건데, 이제 제가 지금 첫째를 데리고 올 거예요. 그러면은 첫째 데리고 오는 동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또 그럼 빠이빠이 할까요? 바이바이. 카메라 끌게요. 자, 첫째야, 첫째 마미. 지금 털이 되게 많이 길었어요. 그때 좀 잘랐는데 벌써 이렇게 길었네? 이 주 전? 이 주 전 자른 것 같은데. <laughs> 자, 자, 이제. 아, 마음에 가서 못 써. 지금 털이 장난 아니네. 자, 오늘 그 상정자 할 거고. 자, 마 첫째 마음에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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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자, 첫째 마음이에요. 자, 아이고, 자, 이제 음, 저희가 편집은 못하고 그래서 그냥 저희가 말해드릴 건데, 이거는 어? 애들이 각자 무엇을 좋아하느냐. 에, 이건데 사랑이가 좋아하는 놀이. 강아지들 보면 다 이런 놀이 좋아하죠? 근데 첫째는 안 그래요. 둘째만 그래요. 마음은 안 그렇고 사랑이만 그렇다. 뭘까요? 정답은 바로 어, 이 장난감을 제가 던져서 사랑이가 물어오는 놀이에요. 사랑이 보여드릴게요. 사랑아, 사랑이. <laughs> 왔어, 왔어. 자, 사랑이 지금 왔어. 관심 없어 보이죠? 지금 위에서 엄청 <laughs> 던지고 있는데, 어, 제가, 어우, 지금 제가 보여드리려면, 어, 네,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음, 보여드리려면 지금 이렇게 있는데, 사랑이 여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마음이 모르네. 마마 되게 싫어서. 어제 평소에는 그냥 냄새만 맡고 안 오는데 사랑이 지금 고개 돌렸어요. 고개. 고개 돌렸네. 이렇게 저는 애들이 놀아주고 있고요. 마음이는 좋아하는 게 간식은 모두 다 좋아하고, 얘는 좋아하는 사람은 어 엄마를 원래 좋아했어요. 근데 마미가 엄마한테 <laughs> 삐졌어. 지금 엄마한테 어 어제 새벽인가? 그저께 새벽인가? 그거 애들 이불 있었는데 원래 그거 저희 집은 이불 이렇게 접어서 쌓아두거든요. 근데 그거 아빠가 이불을 펴다가 그, 그 이불 한 개만 남았었는데 마미가 그 이불 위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엄마가 애들이 좋다고 놔두라고 해서 놔뒀는데 이제 어, 이제 엄마가 그 뒤로 조금 진, 시간이 지나고 자고 있었는데 마미가 없는 줄 알고 뒤에 그 이불이 있었는데 엄마는 그 매트가 여기 있으면은 엄마는 그 앞에 자고 있는데 그 앞에 자고 있는데 마미가 없는 줄 알고 이, 여기는 다리로 이제 이불이 덮어버린 거죠. 그래가지고 마미가 이제 <laughs> 삐져가지고 어 이제는 아빠를 더 좋아해요. 지금은 지금은 현재 현재 지금 아빠를 더 좋아하고 사랑이는 저를 좋아해요. 마미는 저를 <laughs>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고 그냥 중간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중간인 것 같고. 자, 오늘 이걸로 끝일까요? 아니요. 자, 오늘은 어, 일단 애들 이름하고 이제 나이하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애들 종, 애들 종을 말해드릴 건데, 애들 종은 첫째, 마음이가 비숑이에요. 비숑. 비숑이야. 비숑. 비숑. 비숑이고요. 사랑이는 흔한 푸들인데, 일로 와봐. 사랑이는 푸들. 푸들이에요. 푸들. 푸들. 푸들인데, 자, 그리고 저희가 조금 쉬었다가 만났잖아요. 저는 그동안 무엇을 했는지. 아, 원래 이 영상은 제 입학, 입학 때 올리려고 했어요. 어, 입학 준비물도 뭐 그때 소개하고 해드리려고 했는데, 그 제가 그거 그때 공부 브이로그 그쯤에 찍으려고 했는데, 어, 그것도 지금 찍다가 시간 종료가 다 돼가지고 못, 못 올렸고요. 그리고 또 애들을 관해서는 이제 특히 다 말해드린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아! 자, 오늘은 또 특별한 컨텐츠가 무슨 컨텐츠인지 말해드리려고 했죠? 앞으로 서현이 일상티비 강아지 컨텐츠 이렇게 쳐보시면은 컨텐츠가 나오실 거예요. 이렇게 한 컨텐츠가 나와 있는데 그 컨텐츠를 누르시면은 이제 컨텐츠 목록이 쭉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근데 애들과 함께하는 컨텐츠니까 어 저는 안 나올 경우가 많겠죠, 그쵸? 실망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몇 명밖에 안 보시고 그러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무슨 컨텐츠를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오늘은 음 지금 이쯤에서 끝나는데 끝나는데 나중에 오후에 자기 전 자기 전에 애들과 함께 영상을 또 따로 어, 어떻게 올릴 거냐면 이렇게 주시면 돼요. 서연이 일상 예? 강아지가 생겼다고? 이 부 이렇게 치시면 영상이 아마도 저희 영상이 나오겠죠? 전 일, 이 부 그렇게 올릴 거고요. 하루 일 부, 이 부 이렇게 올릴 거예요. 그럼 먼저 일 부 보시고 이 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나중에 이 부 보실 때는, 아, 이제 이 부 보실 때는, 아, 이제 이 부 보실 때는 뭐 준비할 건 없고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저희 구독자가 많지 않잖아요, 아직. 시작한 지 한 몇 달 됐쯤 영상을 안 올려가지고 이제 구독자가 많이 없는데, 어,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걸 해야 되는데 지금쯤이면은. 근데 지금 구독자가 없으니까 구독자를 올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발요. 그리고 제가 백만이 되면 음, 백만이 된다면 여러분이 댓글을 남겨서 저희가 이건 좀 괜찮다, 이건 공개해도 되겠다 싶을 만한 거를 한번 결정해서 여러분이 댓글로 해주시면 그 중에서 제가 봐서 어, 뭐 괜찮은 거 있으면 저희가 백만 될 때쯤 음, 이제 그, 어, 제가 그때 고른 것을 <clears throat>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 부 좀 이따 만나요. 구독, 좋아요 끄끄. 이 부에서 만나요. 알림 설정도 끄끄. 이 부에서 만나요.